안녕하십니까. 구미사랑 어린 왕자 안익입니다. 오늘은 구미사랑 소통벙개 목요일 금오산 길다방을 즐겼습니다.
우유, 우유 완전 품절이네.
우유. 그 다음에 또, 경혜.
저기 뭐 먹을래?
우유.
우유? 오케이.
동현 누나 뭐야?
자, 스냅바 시켜줘요. 형님!
빨리 와.
신발샷. 빨리 모여.
유난히
인원수, 인원수 찍어야지.
슬리퍼 맞네.
자, 웃으세요. 김치. 자, 이제 부위.
바꿔라, 그래.
자, 어이, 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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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.
어, 아니, 여진데요.
이어세요, 이어세요. 웃으세요, 웃으세요. 자, 김치. 오케이, 됐습니다.
아!
야! 믿었네. 야, 너 남자 맞네. 야, 이겨야지.
너와 날 반겨줄 따뜻한 햇살 시원한 바람 왠지 우리를 원하는 것 같은 풍경 소리 오늘 너와 걷기 좋은 날씨야.
네가 웃으며 내게 인사하는 생각에 나도 모르게 하루 종일 웃고 있어. 오늘은 너와 걷기 좋은 날이야. 아름답게 지나가는 풍경 위에 마주보고 걷고 있는 너와 나.